어째서 어떤 나이 든 여성들은 한때 사랑했던 남편에게 갑자기 차가워지는 걸까요? 노년층이라면 이 영상이 많은 사람들이 속삭이지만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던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 줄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일부 나이 든 여성들이 남편에 대해 분노와 심지어 쓰라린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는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단순히 잔소리나 기분 변화에 관한 것이라고 추측하기 전에 잠시 멈춰보세요. 이것은 그보다 훨씬 더 깊은 문제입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보통 하룻밤 사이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수년 동안 조용하고 천천히 때로는 고통스럽게 자라나다가 어느 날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됩니다. 남편으로서 아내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거나 이 이야기를 들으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는 여성이라면 이 영상이 비난하려는 것이 아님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것은 명확성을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감정적 변화 뒤에 숨겨진 원인들을 이해하고 나면 우리는 치유하고 다시 연결되거나 적어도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 평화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저와 함께 하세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탐구할 이유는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으며 어떤 이들에게는 자신의 삶을 비춰보는 거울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공유된 목적의 부재. 젊은 시절 부부는 삶의 공동 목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고 경력을 쌓고 은퇴를 위해 저축하는 등 항상 그들을 함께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하지만 60대나 70대가 되어 그러한 책임들이 사라지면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 공유된 목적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의식이 사라지면 남편과 아내 사이의 중요한 연결고리도 사라집니다. 관계를 지탱하던 공통된 목표들이 없어지면 부부는 종종 멀어지게 됩니다. 아이들은 다 성장했고 집 대출금도 다 갚았으며 은퇴 생활이 정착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많은 여성들이 우리가 지금 함께 무엇을 하고 있는 거지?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쓰라린 방식이 아니라 반성적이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말이죠. 왜냐하면 공유된 방향이 없으면 모든 것이 정체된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어떤 남성들에게는 이러한 변화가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TV를 보거나 집안을 돌아다니며 하루를 보내는 것에 완벽하게 만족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여성들에게 그러한 무목적성은 견딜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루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더 이상 그들과 함께 꿈을 꾸거나 계획을 세우거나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사람 옆에 사는 것의 감정적 무게입니다. 예를 들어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만난 68세의 김숙자 씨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예전에 여행, 봉사, 정원 가꾸기 같은 것들을 함께 이야기하곤 했어요. 그런데 지금 그는 그냥 소파에 틀어박혔어요.
저는 아직도 무언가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고 느끼는데 그는 이미 포기한 것 같아요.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고통은 단지 잃어버린 계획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잃어버린 동반자 관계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여성들은 여전히 무언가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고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어떤 프로젝트, 추억, 유산 또는 의미로 가득 찬 일상이든 상관없습니다. 그것이 멈출 때 그들은 마치 다른 사람의 삶에서 승객이 된 것처럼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팀이라는 느낌을 잃습니다. 그리고 그때 분노가 스며듭니다. 남편이 잘못된 행동을 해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부부가 함께 사업을 시작하거나 산을 올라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무리 단순하더라도 목적을 공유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든 젊은 부부를 멘토링하든 일주일에 한 번씩 봉사활동을 하든 목적은 활력을 가져오고 활력은 연결을 가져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남성분들께 무기력함에 안주하지 마세요. 조용함이 평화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때로는 침묵이 위장된 거리일 뿐입니다. 당신의 아내는 다시 한번 그 공유된 에너지의 불꽃을 갈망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여전히 함께하고 있어 라는 느낌을요. 아주 작은 방법으로라도 그 불꽃을 다시 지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여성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그저 함께 살아가는 것 이상을 원한다고 해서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노년의 기쁨, 열정, 그리고 목적을 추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사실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그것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70세가 되었을 때 삶이 멈추지 않았고 당신의 마음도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소통의 단절. 소통의 작은 균열로 시작된 것이 종종 깊은 협곡으로 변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부부들은 진정으로 서로에게 말하는 것을 멈춥니다. 물론 여전히 말을 주고받을 수는 있습니다. 저녁 준비됐어. 약 먹었어. 와 같은 말들이죠. 하지만 깊고 솔직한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대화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런 종류의 소통 없이는 연결이 시들기 시작합니다. 아내가 남편이 더 이상 자신의 생각, 이야기 또는 감정에 관심이 없다고 느낄 때 그녀 또한 마음을 닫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단절은 보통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수년 동안 쌓입니다. 아마도 그는 같은 불평을 듣는 것에 지쳤을 것이고 그녀는 자신을 반복하는 것에 지쳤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서로를 너무 여러 번 오해해서 더 이상 노력하지 않게 되었을 것입니다. 결국 침묵이 말하는 것보다 더 안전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침묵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그것은 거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거리가 길어질수록 분노가 더욱 곪아갈 수 있습니다. 소통은 단지 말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존재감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정말로 들을 만큼 충분히 신경 쓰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주제가 흥미롭지 않을 때조차도, 당신이 피곤할 때조차도, 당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것일 때조차도 말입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기 시작할 때 그녀는 투명인간이 된 것처럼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투명인간이 된 것처럼 느낄 때 그녀의 마음은 움츠러들기 시작합니다. 68세 김숙자 씨의 예를 들어보세요. 그녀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예전에 현관에 앉아 몇 시간씩 이야기를 나누곤 했어요. 그런데 지금 그는 그냥 휴대폰을 보거나 의자에서 낮잠을 자요. 내가 집에 불이 났다고 말해도 아마 그냥 고개만 끄덕일걸요. 그녀의 말에는 좌절감이 배어 있었지만 슬픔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거창한 몸짓을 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단지 다시 한번 귀 기울여지기를 원했을 뿐입니다. 진실은 한 여성이 수년 동안 자신의 목소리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느낄 때 그녀는 자신의 결혼 생활이 더 이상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떤 여성들은 조용히 참고 견디지만 다른 여성들은 감정적으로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들이 한때 가졌던 사랑은 실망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실망은 시간이 지나면서 싫어함으로 굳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듣고 있는 남편분들께 당신이 처음 결혼했을 때 아내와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되돌아보세요. 당신은 귀 기울였나요? 질문했나요? 함께 웃었나요? 당신의 그 모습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당신은 자신을 재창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단지 다시 신경 쓰는 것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며 감정적으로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여성이라면 당신의 감정이 타당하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당신은 의무감 때문만이 아니라 사랑 때문에 귀 기울여질 자격이 있습니다. 세 번째, 정서적 방치. 나이 든 여성들이 남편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정서적 방치입니다. 그리고 저는 시끄럽고 명백한 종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수년 동안 천천히 스며드는 조용하고 말 없는 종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화가 순전히 기능적으로 변할 때입니다. 남편이 그녀가 육체적으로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 어떻게 지내는지 묻는 것을 멈출 때입니다. 그녀가 감정을 가진 온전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고 집안 가구의 일부처럼 취급되기 시작할 때입니다. 불은 켜져 있고 식사는 함께하고 일상은 계속되지만 연결은 사라진 것입니다. 정서적 방치는 보통 잔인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안일함에서 옵니다. 수십 년의 결혼 생활 후 일부 남편들은 일상에 빠져듭니다. 그들은 아내들이 자신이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경받는다는 것을 안다고 가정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말하는 것을 멈춥니다.
그들은 끼어들지 않고 듣거나 그녀가 힘든 하루를 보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과 같은 중요한 작은 행동들을 멈춥니다. 한때 부드러움이었던 것이 침묵으로 대체됩니다. 한때 공유된 기쁨이었던 것이 같은 지붕 아래서의 분리된 삶으로 대체됩니다. 많은 여성들에게 특히 노년에는 이것이 서서히 버림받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녀는 소리 내어 말하지 않을 수 있지만 속으로는 나는 아직도 사랑받고 있는 건가 라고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해마다 답이 없을 때 무언가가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증오가 아니라 상처입니다. 하지만 상처가 위로 없이 너무 오래 머물면 그것은 쓰라리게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그 쓰라림이 자리 잡으면 가장 작은 몸짓조차도 공허하거나 너무 늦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예전에 박지영이라는 이름의 74세 여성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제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저는 세 아이를 함께 키웠어요. 우리는 삶을 만들었지만 어느 순간 그는 제가 말할 때 저를 쳐다보는 것을 멈췄어요. 저는 말하고 그는 그냥 고개를 끄덕이거나 TV를 계속 쳐다보곤 했죠. 저는 제가 제 거실에 있는 유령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지영 씨는 소리 지르지 않았습니다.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사랑은 희미해졌습니다. 불길 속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조용함 속에서 희미해졌습니다. 정서적 방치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항상 문제처럼 보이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소리 지름도 없고 문을 쾅 닫는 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안에는 차가움이 자라기 시작하고 확인되지 않은 채로 남겨지면 분노로 변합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남편분들께 저는 당신이 그녀에게 어떻게 느끼는지 물어보기를 촉구합니다. 정말로 물어보세요. 무언가 잘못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여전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보이지 않는다고 느끼는 여성이라면 당신이 미치지 않았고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세요. 이것은 많은 여성들이 직면하는 실제 패턴이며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치유를 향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네 번째, 대화 거부 stonewalling. 여성들이 노년의 남편에게서 멀어지는 가장 조용하지만 강력한 이유 중 하나는 감정적 대화 거부입니다. 이것은 종종 잔인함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철수로 시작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한때 모든 것을 공유했던 두 사람 사이에 벽처럼 쌓입니다. 그리고 한 여성이 얼마나 외로운지 알아차릴 때쯤 남자는 이미 그 벽 뒤에서 닿을 수 없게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감정적 대화 거부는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그녀가 자신을 괴롭히는 무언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노력하고 그는 침묵이나 킁킁거리는 소리로 응답합니다. 그녀가 어떤 상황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 묻고 그는 주제를 바꿉니다.
그녀는 연결을 희망하며 과거의 무언가를 언급하지만 그는 그것을 무시합니다. 수년 동안 이러한 작은 순간들이 쌓여 방을 가득 채우는 무거운 침묵이 됩니다. 많은 남성들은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약점이라고 여겨지던 시대에 자랐습니다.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여성의 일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조용하고 금욕적이며 강한 것이 남성이 되는 올바른 방법이라고 믿으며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에서 그 침묵은 분노보다 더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노는 적어도 당신이 여전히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침묵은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지역 독서 모임에서 제가 만났던 72세의 이수진 씨를 예로 들어보세요. 그녀는 우리가 더 젊었을 때는 그는 때때로 화를 내곤 했지만 적어도 우리는 대화를 했어요. 지금은 유령과 함께 사는 것 같아요. 제가 무언가를 말하면 제가 받는 것은 그 공허한 표정뿐이에요. 저는 투명인간이 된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투명인간이라는 단어는 아내가 남편에 대해 말할 수 있는 가장 가슴 아픈 말 중 하나입니다. 감정적 대화 거부가 항상 악의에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두려움에서 옵니다. 갈등에 대한 두려움, 잘못된 것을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취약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같습니다. 자신의 말을 듣지 않고 보이지 않고 서서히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여성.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상처는 분노로 굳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벽에 대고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비극적인 이유는 종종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은 완벽한 소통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남편이 매일 마음을 털어놓을 필요는 없지만 그들의 말이 중요하고 그들의 감정이 무시되지 않으며 그들의 존재가 여전히 중요하다는 것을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며 당신 자신이 침묵 속으로 후퇴했다는 것을 발견한 남편분들께 저는 당신이 문을 조금 열어주기를 촉구합니다. 그녀가 말할 때 무언가를 말해주세요. 더 말해줘 와 같은 단순한 말도 그녀를 귀 기울여지고 있다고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말하기가 어렵다면 쪽지를 쓰세요. 추억을 공유하세요. 어떤 방법으로든 침묵을 깨세요. 그리고 이것을 다루고 있는 여성이라면 당신의 목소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의 침묵이 당신의 정신을 위축시키게 하지 마세요. 당신은 귀 기울여질 권리, 인정받을 권리, 그리고 노년에도 감정적으로 연결될 권리가 있습니다. 감정적 대화 거부는 단순히 나쁜 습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친밀함을 조용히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겨지면 그것은 사랑을 거리로, 따뜻함을 차가움으로, 그리고 결혼을 공유된 외로움으로 바꿉니다.
당신은 그것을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말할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으며 더 깊은 유대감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요. 마지막 생각, 누군가와 오랜 삶을 함께하면 당신의 관계의 층은 깊어집니다. 때로는 사랑으로, 때로는 침묵으로, 그리고 때로는 실망으로 말이죠. 진실은 아무도 약간의 감정적 상처를 가지고 있지 않고는 이 나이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여성들에게 그러한 상처는 수년간 투명인간처럼 느껴지고 귀 기울여지지 않고 단절된 느낌으로 조용히 형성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무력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갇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많은 여성들이 노년의 결혼 생활에 의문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갑자기 쓰라리거나 이기적이게 되어서가 아니라 마침내 느낄 수 있는 공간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다 자라고 젊은 시절의 압박이 사라지면서 그들은 무엇이 빠져 있었는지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스스로에게 이게 정말 전부인가? 라고 묻습니다. 그 질문은 비난이 아니라 갈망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갈망은 타당합니다. 당신은 지금도 동반자 관계, 대화, 웃음, 호기심, 그리고 존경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더욱 그렇습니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요구하는 방식이 아니라 희망적인 방식으로 말이죠. 당신은 포기하거나 떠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불행에 대해 침묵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을 보고 있는 남성이라면 여성들이 왜 멀어지는지에 대한 이유뿐만 아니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듣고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모든 문제는 당신이 다시 나타나기로 선택할 때 부드러워지고 치유되거나 되돌릴 수 있습니다. 단지 당신의 몸으로뿐만 아니라 당신의 주의, 당신의 애정, 그리고 당신의 호기심으로 말이죠. 존재하는 것은 거창한 몸짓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작고 일관된 배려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이 말들로 처음으로 자신이 보인다고 느끼는 여성이라면 당신의 감정이 타당하다는 것을 아세요. 그것을 축소하지 마세요. 그것을 숨기지 마세요. 당신은 평생 다른 사람들을 돌보며 보냈습니다. 이제 당신의 감정적 진실을 돌볼 시간입니다. 노년의 사랑은 희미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의무감이 아니라 의도로 먹이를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일은 솔직하게 말하고 변화를 요구하며 당신이 여전히 의미 있는 연결을 누릴 자격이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 오늘 배운 한 가지와 그것을 당신의 삶에서 어떻게 사용할 계획인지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우리에게 중요함으로 주저하지 말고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을 읽는 것은 우리에게 큰 동기와 격려를 줍니다. 이 영상이 즐거웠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우리가 계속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정보를 제공하고 영감을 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